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후야,
저는 피드박스입니다.
저는 후야입니다.
네, 저희 스킨이 날라갔어요.
네.
저희 저번에 집터를 정했었죠?
네.
그리고 집을 짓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한테 집이란다. 그거 나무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집이란다. 아, 계속 집 걸려. 집거려 계속. 자, 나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나무를 캐봅시다.
나는 농사를 지을 거야.
호호. 그래, 농사 짓고 있어. 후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따따따따.
나무 더 없나? 나무가 여기 있군. 오케이.
여기.
시원하게 덩굴 부숴버리기. 소리 너무 좋고. 소리가 너무 없는 것 같으니까 소리 조금만 높입시다. 호호, 요거 나무 다 캐버리고. 호!
네.
나무를 다 캐버릴 거예요. 아, 근데 조금 제가 슬프네요. 진짜 저번에 좋은 영상을 막 했었는데, 아, 진짜 고생하면서 슬라임 블럭 얻었는데 그게 또 날라가다니. 그 영상이 시간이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올릴 수가 없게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후야야, 빨리 와, 자자.
분명히 좀비 있어서 못 잘 거야, 나는.
그래? 난 잘 수 있어. 일단 걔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네.
빨리 자렴.
아, 진짜 또 좀비. 양이네. 다행이다.
빨리.
아,
나 밟지 말고. 쿨쿨. 아주 잘 잤어.
일단
얘 부시지 마. 왜 부셔?
나중에 다음 자리.
거미는 위를, 아니, 위를 초, 단, 단.
잠깐만. 마녀 있는데? 뭐야. 허처! 호. 저기 마녀 있어. 후야, 빨리 와, 후야.
어, 잠깐만.
같이 싸워. 같이 싸우자. 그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내가 먼저 간다.
어디?
허!
어디?
허허허허! 없앴다.
뭐 나왔어? 빨간.
응? 회복 포션이랑 물병 2개.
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저는 마녀가 그 공격력이 세니까 독 포션을 던지잖아요. 그러니까 공격력이 세다 생각하고 <laughs> 저 그거 후야까지 지원 그거 같이 싸우려고 했는데 그냥 저 혼자 발라버렸네요. 허. 오케이. 빠빠빠빠. 고기 다 구워버릴 거야. 고기를 굽자.
난 돼지 저금통 전환할 거야.
빠빠빠빠빠. 지금 화로를 한 개 더 만들고 화로를 한 개 더 설치합시다.
여기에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고 나무.
여기는 물이 있어요.
자, 일단 하고 있던 것 마저 해봅시다.
어?
땅바닥을 다 밀어버려.
뭐 있어.
땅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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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바닥 밀기. 호! 후야야, 그런데 양동이 만들었니?
어,
그래? 빠바바바. 그나저나 내 스킨이 어디 갔을까? 내 스킨이 나는 초록색 후드티 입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내 스킨이 갑자기 스티브가 돼버렸어. 땅바닥.
해당, 핵,
계속 밀어, 밀어. 근데 너 철 남은 거 없니?
응, 다 구웠어.
너 철 캐고 있으면 안 돼?
아, 정말. 할 게 있어.
지금 철삽이 있어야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이미 거의 다 한 것 같긴 하고. 헛, 아니.
자, 계속 이걸 파봅시다. 아, 곧 삽 박살나겠다. 이거 다 캐면 삽이 부서질 것 같아요.
이거 해먹겠다.
공중침대. 호! 아, 요것도 왜 부서진 거야? 이거는 공중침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호! 다 뭐야? 내 삽 날라갔어. <laughs> 아, 이거 다 캐면 부서질 줄 알았는데 그냥 부서져 버렸네. 너 철 캐고 있니, 후야?
아니, 나 농사
아, 그래, 농사를 지어. 손으로 흙, 흙, 흙 다 부숴버리기.
일단 뼈가루 만들었다.
자, 계속 땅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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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계속 땅을 계속 팝시다.
<coughs> 죄송합니다.
룰루랄라. 자,
네.
이제 또 나무를 또 다 심어야죠. 심는 게 아니라 이거 땅바닥을 건설해야죠. 호!
일단 농사를 아주 아주
오, 농사 아주 잘하고 있어, 친구. 농사를 왜 이렇게 적게 하니, 친구야.
좀 이따가 크게 할 거야. 그거?
내가 조금 크게 해줄게, 친구야. 아, 친구가 아니지, 동생이지. 헛, 헛. 이렇게 해가지고 4칸까지 이게 되거든요? 4칸까지 되니까 4칸까지
그리고
이게 물이 4칸까지 퍼져요. 그러니까
사탕수수 버그 이용한 거는 좀 이따가 만들고. 응?
사탕수수 버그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그거 보트가 필요해.
보트? 그래.
근데 기억이 안 나. 보트 두 개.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
어? 2, 3, 사탕수수.
저도 농사를 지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건설하고 농사하고 광질하고 지금 할 게 정말 많네요. 너무 많아. 너무나 많은 것. 헛. 허헛. 3, 4. 여기까지 되네. 2, 3. 오케이. 1, 2, 3. 오케이. 여기까지 다 캐줍시다.
아, 배고파.
나 비트 많은데.
나 비트 별로 안 캐.
나 8비트도 많은데.
왜? 비트가 8비트잖아.
결국에는 호야는 사탕수수 버그를 이용하려고 하네. 뭐,
나 그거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
좀 이따가 볼 거야. 그래가지고 타일을 지금 뗐을 거야. 그거 동동TV에서 할 수 있어.
자, 제 침대를 걷어가지고 색깔을 바꿔봅시다.
응? 됐어. 응?
양귀비를 빨간색 염료로 바꾸고 요거랑 요거랑 합치면 빨간색 침대가 나오죠. 제 침대는 이제 빨간색 침대예요.
이것도 되나?
오케이. 하고 나무로 하던 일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삽이 없어.
응. 뭐하지?
삽이 없어가지고 이거 하는 게 되게 오래 걸려. 손으로는 흙 파는 것도 더럽게 오래 걸린다고.
호박농사 생각하니까 지어야 되지.
호박. 호박?
형 몇 분 됐는지 봤어?
지금 9시 33분이야.
아니, 몇 분 했는지.
지금 한 12분 정도 했어. 자,
이제
너 뭐야, 친구야, 나가.
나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호박농사도 대충 지어야.
그래, 가. 가. 지나가. 빨리 지나가.
일단,
지금 나무가 다 떨어졌어. 자, 다음 화에 계속 빰빰. 여기까지 퍼지고. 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빠이빠이.
바이바이.